자, 한 마리 땡깁니다. 요거 제법 큽니다. 한 9자 정도 봅니다. 선장은. 모처럼 촬영 한번 해봅니다. 다음 주에 월요일부터 날씨 좋습니다. 자, 낚싯대 좀 휘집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요거 참돔으로 보입니다. 어이. 자, 잘하세요. 참돔은 아닌 것 같고. 에이, 가쁘다. 에이, 가쁘다. 벤자리로 말할 만한 사이즈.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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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벤자리 한 마리 왔습니다. 인천에서 오신 사장님들. 자, 두 분은 아무 표시 없어요. 자, 벤자리 말할 만한 사이즈. 네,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벤자리 사이즈는 뭐 고만고만합니다. 자, 몇 마리 잡았어요. 한 마리 땡깁니다. 뭐 벤자리하고 긴꼬리하고 참돔하고 무는 대로 잡습니다. 요즘에는 무는 대로 잡는 겁니다. 내일부터 날씨도 좋고 조류도 좋고 내일부터 한번 달려봅시다. 이거 뭐야? 이거 참돔이네. 어이, 축하드립니다. 예, 참돔. 예, 축하드립니다. 새벽에 조금 입질이 싹 오더만 물이 싹 바뀌 분께는 입질이 쑥 끊기 붙습니다. 자, 벤자리 한 마리 올라옵니다. 크기는 한 3년생 정도. 예, 소주 한 병은 먹고 남습니다. 예. 자, 요 정도면 뭐 소주 한 병은 먹겠다. 한 마리 땡깁니다. 에이, 먹고 먹고 바짝 들어보세요. 상살이네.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지금 벤자리는 뭐 큰 건 아니고 한 손바닥만 한 것도 있고 좀 큰 것도 있고, 부시리는 거의 다 터뜨리고 긴꼬리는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 아, 요것도 벤자리네. 자, 똑바로 드세요. 자, 이제 벤자리 철이 다 지나가고 사이즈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 뭐 요 한 2년생 3년생 정도. 예, 축하드립니다. 아, 빅토리 오늘 조황입니다. 오늘 벤자리 부시리는 다 찾아버리고 한 마리 못 잡고, 자, 벤자리하고 참돔. 자, 벤자리가 이제 좀 뭐 한 2년생 3년생 정도. 자, 오늘 요만큼 잡았습니다. 내일도 출발합니다. 이번 주 물때 좋고 날씨 좋습니다.